승 꼬박꼬박 챙겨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이전 전승에 아, 누구든지 김택용 선수는 삼 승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김택용 선수의 확실한 마무리가 좀 필요한 그런 입장이고, 본인도 아, 내가 삼 승을 해주는 게 물론 순위 결정은 됐지만은 그 모든 분들에게 좀 안정적인 멘탈 좀 관리하는 데 있어서 안정적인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겠다라고 김택용 선수가 얘기를 했단 말이죠.
예. 예. 네.
예, 오늘 경기 역시나 완벽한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저그전 승률 칠십 점 육이 퍼센트 그리고 삼월 삼일에 저그를 때려잡으면서 또 스타디움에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때려잡으면서.
그러니까요. 뭐 진짜 김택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삼 승을 반드시 어, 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었는데 오늘 경기가 이제 십육 강 풀리그에서는 마지막 고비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건너편은 합의를 반주작했다. 한상봉 선수가 여러분을 기다렸다. 한상봉.
네, 한상봉 선수는 진짜 어, 십육 강 열여섯 명 선수 중에서 마지막에 이제 어, 버스에 탑승한 선수인데 생각했던 것보다도 프로토스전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운영이면 운영, 예전에 그 공격성의 어, 자신의 성격들도 그대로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오늘 김택용 선수와는 이 십육 강 풀리그 마지막 경기가 기대되는 이유는 한상봉 선수가 그 전 두 경기를 굉장히 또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약간 그런 날카로운 면을 과연 김택용 선수에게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대로 드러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죠. 예. 딱 말씀하신 그 대목. 예전에 저희가 한상봉 선수에게 환호했던 그 뜨거운 모습이 아직까지 고스란히 그 온도가 남아있다라는 거. 이 추위에도 말이죠.
그렇죠. 네. 한상봉 선수만의 그런 한, 그 승부봉? 예, 그 느낌이
네, 네,
<laughs>
오늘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김택용 선수한테 그런 경기 한다면 전 가능성 분명 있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예.
네, 경기 아마 길게 안 갈 거예요.
예, 한상봉 선수는 일찌감치 들어와 있어요.
네. 어.
조인해 있습니다.
빌드, 빌드 준비 끝났거든요.
그쵸.
그렇죠. 뭐 빌드?
<laughs> 네, 뭐 어떤 전략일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한상봉 선수가 그 대전에서 올라오면서 뭔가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올라왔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예전에도 한상봉 선수의 드론을 건드리지 마.
오!
어!
이게 누구죠?
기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까?
와!
그 이름 석자 하태기!
감독님! 감독님께서,
와, 정말.
이야, 예전에 해적선장님.
야,
네, 와, 진짜 오랜만이네요. 와, 이게 몇 년 만입니까?
예.
사실은 좀, 어, 진짜 가슴이 좀 뜨거워지는,
예.
네.
예.
네, 그런 기분이 듭니다. 왜냐면 저를 또 프로게이머로 뽑아주셨었고,
그렇죠.
예.
제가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연습실에 이제 교복을 입고 찾아갔을 때 첫인상부터 굉장히 무서우셨던,
어.
예.
네.
네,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죠.
첫 인상만 무서웠던 건 아니고 계속 무서웠죠.
쭉 무서웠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어, 선수 은퇴를 하고 또 군대를 다녀오고 지금 감독님의 얼굴을 뵙더라도 움찔움찔해요.
음. 음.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뭐 뭔가 군대 고참을 만난 것 같은 <laughs> 괴롭히던 군대 고참을
<laughs> 어, 감독님. 네네. 네.
야, 하나가 있군요.
만난.
예.
얼굴이 빨개지셔서.
아, 되게 엄하셨었나 봐요.
어, 또 풀어줄 땐 풀어주시지만 엄할 때
네. 어, 어.
<laughs>
아, 근데 거의 드림팀이 박성준 선수도 있었고, 김택용 선수에 뭐,
확실한 분이셨기 때문에 어.
예.
뭐, 염보성, 이, 뭐, 이재호 선수, 뭐, 다 있었잖아요. 김재훈, 서경종, 뭐.
그렇습니다. 네.
와.
지금 저희 뭐 대기실에서도 뭐 김택용 선수도 있었고 염보성 선수도 있고 이제 엠비씨 출신 선수들이 좀 있었는데 하태기 감독님이 이제 깜짝 깜짝 긴장을 하셨잖아요.
음, 음, 음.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선수들도 갑자기 이렇게 바로 일어나면서 <laughs> 어이 감독님.
아, 온다는 얘기를 안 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게 아직까지 그 몸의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 김동현 선수, 김동현 선수는 요즘 뭐예요?
긴장 푸시고요. 예.
김동현 선수는 지금 그 의경, 예, 군복무 중이에요.
아, 아, 군복무 중이군요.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전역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자, 맵을 좀 만나보도록 할까요? 서킷 브레이커의 두 선수가 뛰어다닐 예정입니다.
자, 짤막하게 보도록 하죠. 써킷브레이커.
네, 써킷브레이커.
네.
일단 뭐 설명을 저희가 뭐 길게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워낙 잘 알고 계신 맵입니다.
긴장하셨어요? <laughs> 박태기 감독 때문에? 네. 네.
옆에는 뭐 미네랄 멀티도 있고요. 그리고 여섯 시 쪽과 열두 시 쪽과 세 시, 아홉 시에 이제 가스 멀티도 붙어 있는데 굉장히 장기전에 능한 선수들이 강한 맵입니다.
네.
초반 러시가 아무래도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는 게 다리 지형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초반 수비는 좀 용이하다고 볼 수 있겠고, 후반 장기전 능력. 김택용 선수가 이제 셔틀 플레이나 뭐 여러 가지 맵을 넓게 쓰면서 게릴라 플레이하기에는 굉장히 또 좋은 맵이에요.
네. 자, 이렇게 서킷 브레이커까지 만나본 상황에서 현재 두 명의 선수가 모두 링 위에 현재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빨리 경기를 가자고 재촉하고 있는 상황. 자, 이제 한상봉 선수가 키보드와 네. 마우스에 손을 얹으면 경기가 이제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 어, 역시나 뭐, 어, 이제 토요일을 맞아서 굉장히 뜨거운 불토 아니겠습니까?
네.
자, 여러분 뜨거운 함성과 함께 오늘 첫 번째 경기 김택용 선수와 한상봉 선수의 경기를 함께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일단 인구수로는 한상봉 선수가 이겼어요. 네, 자, 김택용 선수가 한시 지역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경기를 사실 십육 강 경기 볼만한 경기가 굉장히 많습니다만 저는 이 경기를 제일 보고 싶었어요.
음. 네. 그쵸. 이 경기에 따라서 다른, 다른 조가 예, 상대적 긴장을 탈 수밖에 없는 지금 현재 상황이라서, 그리고 이 한상봉 선수가 저희가 어떻게 보면 되게 약하다라고 평가를 해왔지만 분명히 다른 모습 보여줬단 말이에요.
에. 그렇죠. 네.
오늘도 상대가 김택용 선수이니까 김택용 선수 잡는 것, 이거 분명히 지금 그냥 일면에 나갈 만한 얘기거든요.
네.
예.
예, 많은 준비 아마 해왔, 해왔을 겁니다.
예. 그렇죠. 아, 김택용 선수 잘해요. 누가 잘하는 거 모릅니까? 하지만 한상봉 선수는 아, 뭔가 뭐 변수를 늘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말이죠.
네.
그쵸. 이런 선수가 전 좋아요.
예.
<laughs> 뭔가 변수가 있고 뭔가 한 끗이 있는 선수들.
그렇죠. 예.
그니까.
네. 그니까요. 반말이고요.
그니까요. 네.
반말하는 거예요, 저한테 지금.
네, 네. 아, 저도 모르게 형의 얼굴을 보고 있다 보니까.
네.
예.
네네.
네.
이제 가끔 뭐 프로 선수와 아마추어 선수의 뭐 격투 대전에도 가끔 프로 선수가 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눈 감고 휘두르는 펀치에 맞아서.
그쵸.
그렇죠. 예.
오히려 무난하게 막, 이게 장, 장기전을 오히려 아마추어가 똑같이 노리다 보면 프로게이머를 이기는 경우는 흔치 않았습니다.
예. 네.
근데 음.
예.
물론 한상봉 선수가 아마추어는 아니지만요. 되게 가-, 잘하는 선수고, 어, 장기전도 예전에 되게 잘했던 선수, 선수지만 김택용의 어휴,
네. 아, 그럼요. 예, 예, 예. 커플일까요, 과연?
커, 커플이네요, 커플.
과연 보여주세요.
커플인가요?
예.
커플인가요? 아닌가요?
커플, 커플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남자는 응이라고 했습니다.
어,
일단 여자는 거부했고요.
어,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커플이 아니라고요?
네.
음.
예, 훈남 훈녀인데.
글쎄요. 네, 그러니까요.
야, 예전에 그 늘 e스포츠의 명소가 또 어, 데이트의 명소가 되긴 했었는데
그쵸.
그렇죠.
이것도 역시 일단 포지부터 올라갑니다. 김택용 선수.
네, 양쪽 서치죠. 김택용 선수는 초반에 변수들을 일단 지워가기 위해서 네, pylon 찍고 서치, 그리고 두 번째 포지까지 찍고 서치.
그렇지요. 예. 신경 쓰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선산란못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또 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 네, 잘 맞춰가기만 하면은 초반만 무난하게 잘 넘기면 중반 이후에 멀티가 근접한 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김택용 선수의 운영이 좀 먹힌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자, 살펴보고 일단 빠져나오는 김택용 선수, 그리고 아마도 해처.
아유, 정말.
예.
네.
네, 가스통 냄새 맡고 내려올 때부터 알아봤었는데,
네.
예.
어우, 한상봉 선수의 오늘 드론 움직임이 좀 빠르네요.
흥! <laughs> 예.
음. 분명히 다른 분과 다른 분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다른 <laughs> 선수와 경기를 할 때보다 한상봉 선수가 조금 더 진지하게 긴장하는 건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네.
표정에서도요.
지금 네, 이 경기를 하고 있는 한상봉 선수도 물론 긴장하고 있겠지만 지금 지켜보고 있는 박준호 선수와 박성균 선수도 대기실에서 엄청 긴장하고
음.
오.
있거든요.
그렇죠.
오버로드 먹방.
아, 저에게 커피를 주신 그분입니다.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진짜 오버로드를 찢어 먹죠.
네.
네.
오버로드가 울고 있네요. 아주 뭐 디테일한 그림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예전에 한창 잘할 때 overlord 먹방을 제일 좋아했었죠, 김택용 선수가.
네.
그렇죠.
자, 예.
그리고 내려가는 그 Dark Templar. 커닥!
네.
<laughs> 김택용 선수 정말 기가 막혔죠.
진짜 하, 네, 저도 연습 도와주던 파트너로서 많이
음.
네.
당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하태기 감독님도 여기 지금 와 계시지만 저는 김택용 연습 도와주라는 말이 그렇게 싫었어요.
예. 네. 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아, 한 판 져주라.
네. <laughs> 좀 그래도 김택용 선수가 웬만하면 다섯 판 정도면 한두 판 져줄 만도 한데 그런 거 없거든요, 김택용 선수가.
그럼 보통 상대 전적이 얼마나 나왔나?
그렇죠.
열 판 하면.
다섯 판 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김택용 선수 전성기 시절에는 오 대 영, 사 대 일 다 한 판 이기면 잘하는 거였어요.
아.
그래도 수고했다.
음.
네.
왜 시켰대, 근데? <laughs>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가 그만큼 와, 되게 실력이 급격하게 빨리 늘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네. 자, 일단은 입구 문단속을 해놓고 있는 김택용 선수.
음. 일단 안정적으로 출발하고 있고요. 지금
네.
네.
probe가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는 저글링이 안 나오잖아요. 저글링 뭐 뽑게 되면 완전 올인이니까 그런 모습 잘 보면서 김택용 선수가 맞춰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일단 요즘의 추세는 거의 원저글링만 찍고 빠른 가스를 가면서 lair 욕심을 내는 플레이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한상봉 선수는 오늘 여섯 마리까지 저글링을 찍었어요.
음.
그래서 김택용 선수가 probe가 바깥쪽으로 나와서 좀 시간을 버는 그런 동작들이 나왔었고, 야, 역시 한상봉이니까 좀 다른데?
네.
초반에 뭔가 하려는 것 같은데? 약간 요 정도의 probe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시간차 정착까지 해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일단 저 정찰각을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한데 어찌됐든 이거를 일단 뭔가
샌드위치 아래쪽에서 올라오고, 자,
그러니까
잡아야
아, 사이사이, 예.
보통 이제 프로게이머들이 하는 생각은 저, 저글링 여섯 마리 뽑나 두 마리 뽑나 두 마리 뽑는 게 나은 게 probe로 어차피 못 잡거든요, 저거.
야, 어차피 못 잡.
네.
이게 짜, 이게 짜, 와, 이야, 오히려 오히려 드론이 해주나요?
와, 와, 짜, 어우, 진짜, 아우, 야, 그, 야, 드론이, 드론이 킬, 드론이 킬?
오히려 드론이 해주나요? 야, 와, 밥값 못하네요.
안 돼요. 아.
네.
예,
결국 이렇게 살아나가면서 다른 지역 멀티에, 그리고 다른 지역 멀티에 드론이 얼마나 붙어있는지 보고 거기에 끌고 나가면서 zealot 들어가죠.
네. 자, 일단 probe가 약간 좀
자, 저글링 끄집어 냈거든요?
못, 못 봤죠?
야,
빼냈거든요?
네, 못 봤거든요?
네, 지금 probe 잡는 컨트롤 때문에 zealot을 못 봤어요.
zealot, 저, 저글링 다 따라갔죠?
이거예요.
이야, 이거 한상봉 말리는데, 이거.
이거 하나 플레이 하나하나가 명품, 명품이라는 겁니다.
어허, 예.
김택용 선수는.
야, 이 zealot dark templar도 아니고, 아, 이렇게 조용히.
네. 자, 선취점 기록할 수 있을지, 선취점.
네, 어!
어, 그런데, 자, 아직 zealot no kill, 일 킬.
저 친구는,
아, 이것만으로 피해.
예.
저 친구는 결국엔 살아 돌아왔어요.
네.
네, 여기까지 이것도 잘 못 봤고요.
네. 야, 이거 멀티태스킹 싸움에서 한상봉 선수가 초반부터 조금 밀립니다.
자, 저글링이 추가 생산됐고, 일단은 spire.
자, 이것도 지금 다 봤고요.
네.
정찰, 정찰됐죠.
그렇지요.
자원 먹히게 했죠. 와, 그리고 지금 나왔던 저글링도 컨트롤 잘 못하게 해줬죠.
그렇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올인 어, 플레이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한상봉 선수가 테크 트리에 좀 욕심을 내줘야 될 것 같고, 지금 다섯 시 쪽에 드론이 하나도 붙어있지 못한 모습인데
아. 예.
네.
지금부터는 아, 좀 중장기전을 어쩔 수 없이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김택용 선수 먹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테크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리고요. 그리고 이미 지금 corsair가 찍혀서 나오고 있는 그런 그림이라서,
그렇습니다.
네.
네, 정찰도 되고 또 대, 어, overlord 역시나 위험하고요.
아우, 아, 예.
자, 네.
이, 아, 요, 뭐 요거는 이미, 예, 아까와는 정말 다른 상황입니다.
네. 이야, 저글링! 저 분이 들어왔어요. 오!
자, 저글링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데, 자, corsair.
야, 저글링!
자, 더 들어가.
자, 이게 얼마만큼 한상봉, 아, 여기 한상, 이게 한상봉이죠.
한상봉! 한상봉! rally point, rally point!
자, 렐리.
Rally!
자, 저글링 갔고요.
그리고 더 가요.
어, 저글링 계속 달려옵니다.
어! 설마!
야, 한상봉!
어, 이게, 한일한방!
설마! 어!
승부봉, 승부봉!
야!
어! 자, 요, 요, 계속,
야!
어!
계속, 계속해서.
야!
아니, 지상군이 없어요, 지상군이!
야, 이러면 몰라요. 자, 김택용 선수 진짜 이거
어, 김택용 어떡하죠, 이거? zealot 죽었고요.
어!
거든요? 자, 자, zealot 지금 one gate밖에 안 되기 때문에 zealot도 없어요.
저글링 계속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저글링 계속 올라와요.
야!
자, probe!
네, 네, 네
야!
어!
시에서도, 네 시에서도.
어!
야, 이게 한상봉의 무서움입니다.
자, 이거 또 잡혔어요.
와.
저글링 계속 올라가요.
네. 야, 이거.
어, 김택용 선수 표정, 표정! 어떡하죠, 이거? 계속 공사!
야, 이거. 이거 앞마당, 앞마당.
저글링 또 올라옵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든 앞마당을 지켜야 되거든요.
이거, 어, 이거 일 나나요? 어, 난리 났어!
야.
야, 이게, 야, 이거는
야,
야, 이거 뭔가요?
김택용 선수의 계획이 없었던 거죠?
야.
야, 이거 뭔가요?
야, 이거 진짜 큰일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났습니다.
저글링 계속, 야,
이게 시간,
네.
말씀하시죠?
예, 시간만 조금만 지나면 안 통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와, 이게 지금,
네.
맛집이라고, 우리가, 야, 저, zealot 잡히고,
어, 야, 난리
야.
없습니다.
났어요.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어.
어려워요!
거의 끝났어요, 지금.
야.
probe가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probe로 정찰을 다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아니, 내가 뭘 모른다니까, 이 사람 진짜!
다 봤어요. 천하의 김택용이 다 보고 맞춤 대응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뚫어내.
와,
와, 한상봉.
이거 못 이기죠!
야, 이거 진짜 뭔가요?
야, 한상봉!
이걸 한상봉이, 야,
이야.
승부봉, 진짜!
야, 한상봉은
와, 저글링 계속 올라옵니다.
scourge까지!
승부예요.
야.
Scourge를 왜 오나요? 이렇게 하고 뭐, 아, 여기 저기 뭐야, Stargate 옆에.
<laughs>
저글링만 계속 찍어서 보내면 됩니다.
예, 아, 김택용 선수 조 이 위 하나요?
네. 아.
세상에, 아까 말씀, 예.
와, 한상봉이 조 삼 위. 아, 조 일 위. 삼 승으로요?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진짜.
끝났어요, 이거는. 아,
네, 저글링 계속 오고
네.
이거는, 택신, 택신이 와도 안 됩니다, 이거는.
있거든요.
이건, 아.
아, 김택용 선수가 두 명이 팀 밀리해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네, 김택용 라면이 와도 이거는 진짜 안 됩니다. 와, 이거 너무 많이 잡혔어요.
네.
자, 프로, 예, 말씀하지.
김택용 끝까지 해볼 생각인가요?
Probe가 너무 많이 죽었죠?
그렇습니다.
네, 거의 없어요. 처음 시작, 처음
아, 이거 시작할 때, 시작할 때 네 마리.
아.
시작합니다. 네.
자, 또 아직도 괴롭힘 당하고 있고요.
zealot은 좀 있는데 이거 쥐어 짜내는데 추가 생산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야, 네.
야, 진짜 이런 변수.
아, 김택용! 김택용 선수 한상봉이 세상 한상봉이 조 일 위 올라갑니다.
야.
와!
와.
와, 대박입니다.
이야, 미치겠네요 진짜.
와.
와, 팔 분 십구 초.
와.
본인도 당황했어요. 네, 와.
아, 조지명식 당일날, 조지명식 당일날 참가가 결정이 된 거잖아요, 한상봉 선수가.
팔 분 십구 초 만에 끝났습니다.
근데 그 선수가 김택용까지 잡아내면 삼 전 전승의 대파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이야.
아,
아니, 진짜 한상봉 선수의 그 올인, 쇼부의 끝은 어디인가 정말 궁금합니다.
와.
와.
이게 바로 스타원이죠, 이게 바로.
아 진짜 그렇죠.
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예측 프로입니다.
제가 역시 오래 하니까
와. 네네.
야.
제가 그랬잖아요. 와, 분명히 김택용 선수가 잘한 건 맞습니다만 한상봉 선수는 변수가 있고 아스트라라는 선수란 말이에요.
네. 아니, 분명히 probe로 받고 이제 김택용 선수도 안성맞춤 대응을 하고 있었는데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는 한상봉의 쇼부.
그쵸. 네. 아, 초반에 분명히 김택용 선수 상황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두 번째 게이트가 완성이 되면서 거기서 zealot이 뽑히면서 입구가 막히면
대단합니다. 네.
예.
진짜 완전히 망하는 그림이었어요, 한상봉 선수가. 근데 거기서 저글링이 뚫고 들어가면서 틈을 만들어내고 저글링 계속 달려오면서 경기를 끝내는 한상봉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건 딱 한상봉의 트레이드 마크인, 예, 정말 쏟아붓기.
네.
자, 공격성.
와.
자, 이렇게 해서 한상봉 선수가 A조 일 위가 됐습니다. 김택용 선수 이 승 일 패, 한상봉 삼 승 무패.
야.
소감이 어떤지 한상봉 선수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귀엽고 깜찍한 스타걸 아율입니다. A조 일 위를 차지한 한상봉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상봉 선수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네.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 아까 저기서부터.
<laughs> 아, 네. 참.
예상하셨나요? 일 위 하실지?
아니요.
사실 어, 대기설, 대기실에서도 그렇고 모두가 예상을 하진 않았었습니다.
<laughs> 아, 예.
그런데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일 위 하셔서.
아, 네, 정말 되게 재밌게 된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laughs> 이 경기가 저도 굉장히 <laughs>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지금 다음 경기 선수들이 속으로 아, 내가 그냥 이 위를 할까, 초반부터 지지칠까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 아, 네, 굉장히 저 보고 가려고요. <laughs> 이 경기까지.
<laughs> 그러면 개인적으로 다음 경기 누가 이겼으면 좋겠나요?
<laughs> 네. 아, 그래도 어,
피하고 싶은 상대.
어, 좀 성균이를 좀 피하고 싶어요. 네.
어, 왜죠?
네, 뭐지? <laughs> 대기실에서. 아, 네.
대기실.
아, 일단 좀 테란이니까 좀 제가 연습량이 많지는 못하다 보니까 좀 어, 테란전보다는 좀 제 감각을 좀 이용할 수 있는 저그전을 하고 싶네요. 네.
네, 다음 경기 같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글링 올인을 하셨는데요.
네. 네.
어, 오늘 준비해오신 빌드가 저글링 올인 빌드였나요? 아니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나요?
아, 솔직히 생각은 했어요. 아, 내가 김택용을 이기려면 리그를 <laughs> 아, 진짜, 예, 진짜 생각은 했고, 근데 이렇게 실현이 되니까 참 되게 기분 좋네요.
네.
<laughs> 예, 일단 이겼으니까. 네.
네, 모두에게 정말 지금 모두를 소름 끼치게 한 결과를 가져왔어요.
아, 네, 저도 좀 이거는 참 되게 받아들이기 힘든 <laughs> 결과네요.
믿기지 않으시죠? 일 위 하셨어요.
네.
미, 믿, 믿으셔야 돼요. 일 위 하셨어요.
네네.
당황하신 것 같아. <laughs> 네, 아니 사실 그때 전화 연결했을 때 많은 선수들이 그냥 뭐 한상봉 선수 그냥 아무데나 넣어라.
<laughs> 예.
뭐 어차피 못하니까 이렇게 해서 저는
<laughs> 아, 되게 자세하게 기억하고 계시네요.
네, 그래서 아, 저 선수는 그냥 뭐 제일 쉬운 선수구나 했는데 약간 어, 한 방 먹이신 거잖아요.
<laughs> 예. 예.
모든 선수들한테.
아, 또 이렇게 뭐 뽀록으로 한 판 이겼다고 <laughs> 그렇게 또 생각하기엔 좀 그렇고요. 예. 근데 되게 재미있어진 것 같아요. 또 좀 약간 운이 안 좋았어요. 저분들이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사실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좀 개인적으로 좀 약간 사고가 좀 있고 그래서 이제 집에밖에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좀 그러다 <laughs> 보니까 좀 최근에 좀 어 이렇게 방송 다른 선수들 방송도 많이 보고 한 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그, 어, 죄송해요.
네.
<laughs> 그러면 다음 B조 경기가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네.
과연 한상봉 선수의 다음 상대는 누가 될까요? 누가 될까요? 지금까지 아유리였고요. 중계진 나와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자, 한상봉 선수 있는
어, 네.
네.
내가 일 위라니.
모두를 지금 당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우리 아유 씨가 김택용 선수에 관한 인터뷰를 많이 준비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잔뜩 써놨는데 다 찌르고 예.
네.
한상봉 선수가 승리하면서 한상봉 선수의 또 얘기 중에 연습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다.
예.
<laughs> 근데 김택용을 잡으면서 지금 삼 전 전승 대단합니다.
네.
예, 이게 처음에 팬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도 인구수가 한상봉 선수가 많았잖아요.
네, 뭔가 그 팬들의 기운을 받아서 어, 좀 그 저글링이 몰아붙이는 그 힘이 오늘 어마어마했던 것 같고,
음. 네.
예.
음.
야, 이렇게 되면 정말 그 B조에 이제 경기를
예.
난감해졌죠.
펼칠
네.
예.
박성균 선수와 박준오 선수의 머릿속은 복잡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는 뭐 사실상 조에서 이 위를 했더라도 뭐 사 강 가고 결승 가는 건 자신 또 믿어 의심치 않을 거예요.
네.
이런 사고가 터졌을 뿐.
네. 그쵸.
네.
근, 근데 박성균 선수랑 일단 박준오 선수가 패배하게, 승리하게 되면 김택용을 만나는 거고요.
새 벽두부터.
네.
패배하게 되면은 이제 한상봉 선수를 만나게 되는 거라.
그렇습니다.
예.
야, 이거 박성균, 박준오 선수가 머리, 머리가, 머리가 되게
깜깜합니다, 지금 이거.
네, 네.
아파졌지만 그래도 예, 그 게이머의 어떤 명예를 걸고 해야죠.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또 경기가 시작되면 그 자존심이 또 발동되기 때문에 경기에 집중을 해서 이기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음.
예.
네. 자, 과연 그렇다면 B조의 경기는 이게 좀 굉장히 복잡해졌는데 어떤 양상으로 펼쳐질지 B조의 박성균 선수와 박수, 박준오 선수 어, 데미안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 경기로 여러분께 돌아오겠습니다.